안녕하세요. 임상현 소설가입니다. 오늘 같이 학습할 3분 고사성어 생활한자입니다. 동반작가. 공산주의 혁명운동에 직접 가담하지 않으면서도 그에 동조하던 작가를 이르던 말입니다. 동빙가절, 흐르는 물도 얼음이 되면 손쉽게 부러진다는 말로 사람의 강류의 성질도 때에 따라서 달라진다는 말입니다. 동방박사, 별빛을 통해서 아기 예수가 태어났음을 알고 동방으로부터 아기 예수를 찾아와서 예물을 드리고 경배를 했던 세 사람을 뜻합니다. 동방예의지국, 동쪽에 있는 예의를 아는 나라라는 뜻으로 이전에 우리나라를 가리키던 말이었습니다. 동서무역, 자유진영과 공산진영 사이의 무역을 뜻합니다. 동서고금, 동양과 서양, 예와 지금을 아울러서 곧 인간 사이의 모든 시대와 장소를 뜻하는 말입니다. 동서표박, 일정한 거처가 없이 이리저리 떠돌아 다닌다는 뜻을 의미합니다. 동방화촉, 신방에 켠 환한 촛불, 혼인잔치 뒤 치르는 첫날 밤의 의식을 뜻합니다. 동선화로, 겨울의 부채와 여름의 화로라는 말로, 즉 쓸데없는 물건을 이르는 말입니다. 동빙한설, 얼음이 얼고 찬눈이 내리는 때에 매서운 추위를 뜻합니다. 동섬서홀, 동에서 번쩍 서에서 얼씬한다는 뜻으로 이리저리 갔다 왔다 함을 이르는 말입니다. 동상이몽, 같은 잠자리에서 서로 다른 꿈을 꾼다는 뜻으로 겉으로는 같은 행동을 하면서도 속으로는 다른 생각을 한다는 뜻, 즉 속셈이 따로 있음을 의미하는 말입니다. 동성상응, 같은 소리는 서로 응대한다는 뜻으로 의견을 같이 하면 자연히 서로 통하여 친해진다는 뜻입니다. 동성이속, 사람의 성질은 본래는 같으나 습관에 따라 변한다는 뜻입니다. 동맥경화증, 핏줄 안에 콜레스테롤이 같은 것이 쌓여 핏줄이 좁아지고 탄력성이 줄어드는 병을 의미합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대단히 수고하셨습니다. 내용이 좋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